아하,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예, 이제 다크소울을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한 3, 40분 정도? 한 40분 정도 지금 목 풀고 이것저것 하면서 컴퓨터 테스트 하면서 그렇게 보낸 것 같은데, 예, 생각보다 잘 됐어요. 잘 풀리기도 했고, 앞으로는 조금 더 공격적으로 방송을 해볼까 합니다. 뭐 말이 험하다는 건 아니고 그냥 뭐 시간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일단 CPU 상태는 매우 불안합니다. 지금 게임 키자마자 80%. 예, 미쳤죠, 역시. 그나마, 예, 다행히 지금 해야 되는 곳이 좀 편하네요. 이제 아예 대놓고 보스방이 코앞이라 헤맬 일도 별로 없을 거라고 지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지난번에 대충 파밍을 마무리 지었던 것 같은데 확인은 좀 하죠. 어우, 렉 보세요. 미쳐 돌아가죠, 렉이. 어우, 이렇게 렉이 심하면 안 되는데 참. 잠시만요. 이걸 좀 정돈을 좀 해야 될 것 같네. 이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요. 아우, 렉 봐라, 씨. 렉이 진짜 어마무시하네. 좀 렉 좀 풀리면 진행하겠습니다. 일단은 좀 뼈조가 없고, 지난번에 했던 데가 동늪이다 어쩌고저쩌고 하는 거 보니까 이거 아니고 늙은 늑대 이쪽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지난번에 문은 다 열었을 겁니다. 문 다 열고 아마 방황하다가 끝난 걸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어떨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이제 렉이 좀 심하니까 그 부분 좀 양해하면서 봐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괜히 뒤에 NFT한테 시비 한번 걸어주고. 아이고, 아파라. Stop, stop, stop. 미안, 괜히 걸었다 내가. 예, 괜히 걸었네요. 괜히 한번 시비 걸어봤는데 역시 CR도 안 먹힙니다. 아, 바로 이쪽으로 문 연결되죠 이제? 그겁니다. 잠시만요. 대충 파밍은 다 마무리 지었었으니까 어디 보자. 바실리스카 등장. 바실리스크라. 황금 스크롤. 존나 안 좋나 내가? 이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기적 속죄, 마법무기까지 있다. 산재물로 이어지는 쇼컷.
어렵네요. 이거를 했네. 사슴 3마리. 이것까지 잡았던 기억이 있는데, 천천히 복귀해서 이번엔 나와서 우측으로 진행해서, 아, 이거 안 한 것 같다, 아무리 봐도. 예, 판란의 성채로 다시 복귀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저쪽 우측 쪽은 제가 안 돌았었네요. 지금 보니까. 대충 그냥 넘어갈까 했는데 지금 넘어갈 분야가 아닌 것 같아서 일단 컨셉 자체가 그거죠. 판란의 성채로 다시. 일단 그 방 컨셉 지금 자체가 모든 아이템을 다 먹는 겁니다. 진짜 말 그대로 다 먹을 거예요. DLC까지 구입을 했기 때문에 이제 망설일 것도 없습니다. DLC를 못 먹는다는 아쉬움도 없고, 그대로 DLC 포함해서 싹싹 쓸어버릴 거기 때문에 한 곳도 빼놓지 않겠습니다. 다만 좀 이쪽으로 진행한다는 게 좀 유감스럽긴 한데, 이제 오른쪽으로 돌아서 우측에 자색 이끼 덩어리 3개 먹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조금 더 가면 바실리스크가 등장해주는데 두 마리가 짝짝을 진행하고 이쪽으로 진행하라네요. 이거네? 아, 여기네. 독 걸리는 건 어쩔 수 없겠네요. 여기서 독저항 이런 것도 뭐 특별히 있는 것도 아니고. 강철 신체, 그리고 소울 2개가 있다는데 소울은 딱히 안 보이죠? 지금 보기에 소울은 특별히 안 버리니까 대충 무시하면서 일단 사방을 다 보면서 가죠. 나무들이 있는데 이 나무들 사이에도 아이템들이 있기 때문에 방심할 틈이 없습니다. 그리고 두 마리네요, 딱. 아이고, 죽어버렸네, 여기서. 제가 너무 안일했습니다. 좀 피하거나 했어야 됐는데 대충 안 죽을 줄 알았거든요. 가기 전에 이제 좀 방법을 강구해야겠네요. 근데 대충 길 알았으니까 이제 좀 빠르게, 예, 빨리빨리 가죠, 이제. 어차피 위치는 대충 봤죠, 아까? 이쪽인 거. 대충 이제 위치 확인했고, 이 정도? 이 정도?
감사합니다. 어쨌든 뭐 효과는 없었지만 한 마리 유인했네요. 저기 저 녀석이 저를 본 것 같긴 한데, 그쵸? 봤네요. 용케. 눈이 정말 되게 좋구나 너는. 눈이 매우 좋은 친구라 아낌없이 팼습니다. 소울 일단 복구했고, 그래봐야 얼마 없긴 한데 5,000소울밖에 없으니까. 소리는 들리는데 아마 나무 뒤에 있나봐요. 그쵸? 저를 본 모양입니다. 이 얘기 다시 이제 달려와야 되는데 저한테 왜 안 달려오는지. 분명히 저를 봤을 텐데 말이죠. 오씨, 같이 왔네. 다행이다잉. 두 마리 다 잡았고, 넌 갑자기 어디서 나왔니? 슬슬 물량 먹을 준비 좀 해야겠네요. 이건 진짜 방심할 틈이 없네. 와, 나. 여기서 소울이 두 개가 있다고 하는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기 보이는 높은 곳은 나중에 획득하니까 참고하라고 하고 보니까 아직 바실리스크가 더 나올 것 같은데 느낌상. 아, 저건가 보다. 일단 바실리스크 주의. 바실리스크 저주는 한 방에 죽어버리죠? 하여튼 골 때려요 여기. 아, 여기 이소울이구나. 소울을 바로 먹어주고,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뭐가 이렇게 있었나 원래? 이렇게? 이런 구역이 있었나 모르겠네. 나중에 먹는다니까. 일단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특별한 망심은 없는데 그렇다고 해서 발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다만 저기 저 녀석들이 있네요. 사슴들. 하필이면 꼭 쟤네가 있냐. 걸어가서 공격. 한 방이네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잡았고, 저기 안에도 동굴 있죠? 이쪽에 동굴. 여기서 얻을 것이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이거랑 이거 우라실 세트. 정확히는 고풍 세트네요. 고풍스러운 세트. 이것도 좀 챙겨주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했고, 지금 성체유적으로 돌아가라고 하네요. 성체유적. 개꿀이네, 드디어. 예, 괜히 돌아가는 길을 험난하니까 빠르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고생할 필요는 없죠. 제가 일부러 고생을 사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즉각적인 귀환을 이용해서 빠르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쉬운 게 이거 잔불 상태가 꺼진 게 좀 아깝네요. 안 꺼졌으면 제일 좋았을 텐데. 이제 드디어 입장. 이제 입장에서 조금만 가면 된다고 하니까, 예. 저기는 저기고, 이제 드디어 이쪽이죠. 다행히 기억을 해내서 무사히 파밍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뭐 남겨놓은 아이템은 없을 거예요, 아마. 아직 제가 1회차기도 하고 이렇게 많이 가지고 한 것도 아니라서, 물론 1회차라고 해도 뭐 지식이라든지 이런 거는 회차가 조금 높습니다. 회차 자체가 조금 높아요. 제가 워낙에 이 다크소울 시리즈를 좋아해서 많이 봤기 때문에 그렇죠. 아유, 잡기 힘드네. 강공 평타 한번, 강공 평타 한번, 강공 평타 한번. 법칙 같은 거예요. 꼭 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이쪽을 내려가는 길이 있나? 아니네. 조금 더 올라가야 되네. 어디 보자. 지팡이에서 잡으면 상실석을 준다고 하네요. 상실석. 상실석으로 할 수 있는 게 꽤 다양하죠? 그리고 역시 쟤네들 잘 싸워요, 자기들끼리. 저는 그 사이에 잽싸게 화떡불 찍어놓고 다시 복귀합시다. 그래서 어차피 지들끼리 싸우고 그 다음에 탈 테니까. 그리고 여기에 제가 참 좋아하는 친구가 하나 있죠? 아마 보일 텐데? 아니네. 여기가 아니었나? 여기 맞을 텐데. 제가 말한 거 별거 아닙니다. 그냥 뭐라 그래야 되나? 다크레이스 같은 녀석이라 해야 되나? 그런 친구인데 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하죠. 그냥 진행하도록 하죠. 빠르게. 찌르고 평타 한번. 얘한텐 질리죠? 찌르고 평타 한번. 찌르고 평타 한번. 안타깝게 좀 근력이라든지 이런 데미지가 좀 부족해서 아예 한 방은 안 나오네요. 아낌없이 스태미나 다 써주고.
공략 따위 없이 그냥 두드려 팹니다. 그냥 이렇게. 흑이석 비늘 2개 고맙고, 그 다음에 드디어 마력무기와 쇼컷. 드디어 이쪽 문을 개방하네요. 아, 저 친구네. 제가 위치를 조금 헷갈렸네요. 저 친구입니다. 저 친구. 저 친구가 그렇게 세요. 전 덤비지 않겠습니다. 여기서 아이템이 보이죠? 저기 아이템. 어떤 건지 궁금하니까 뭐 가보도록 하죠. 어차피 뭐 돌아 돌아 또 오면 되는 거니까. 아무래도 수틀리면 돌아오면 되고. 다음 속죄. 속죄라는 아이템이 있네요. 여기. 왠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망자의 보석도 여기 있고, 속죄, 망자의 보석. 그리고 잠깐 이제 스크롤 내려서 확인하고, 대충 속죄, 망자의 기석, 저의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맞구나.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다 갔네요. 다 갔으니까 다시 귀환하죠. 이제 아이템 대충 다 먹었고, 아까 전에 제가 봤던 다크레이스 있죠. 다크레이스. 다크레이스 쪽이 마무리를 모양입니다. 그쪽까지 어차피 가야 되니까 이제 이쪽으로 다시 봐야죠. 다크레이스가 다크소드를 이번에는 줄지 안 줄지 기대가 큽니다. 물론 다크소드에 집착할 생각은 없어요. 이번 회차에 대해서는 다크소드가 만능이 아니라는 것도 알았고, 무엇보다 다크레이스 자체가 좀 셉니다. 쟤네 보이시죠? 두 마리나 올라가는데 괜히 제가 앵겨봐야 좋을 것도 없고, 그냥 내버려둬도 지들끼리 알아서 잘 패고 피 깎을 녀석들이라 그냥 저는 좀 팔짱 켜고 구경 좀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죠. 이쪽으로. 이쪽으로 슬그머니 올라가서 옆에 있는 잡몹들 좀 잡아주면서 협동의 미학을 좀 즐겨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이번 보스가 불저항이 높았던 것 같은데 느낌상 아니던가 맞던가? 대충 잘 잡았고 알아서 죽었고, 몬스터가 더 있던가 더 없던가? 혹시 모르니까 저도 여기에다가 잔불 좀 올려놓겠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물약 없으면 이걸로라도 개겨야죠. 마지막은 잔불. 그리고 여기서 왜냐 아이템이 다 있냐? 게이득이네. 썩은 송진.
다크레인지가 굉장히 우렁차네요. 인기도 그렇고. 예, 뭐 검은 눈동자의 오브, 또 오브, 오브만 잘 줬네. 이거 안에 소리 들리시죠? 칭칭 하는 소리. 그겁니다. 보스의 소리가 들립니다. 여기서. 앞자, 오랜만에 통쾌하게 앞작 한번 하고 이제 자, 입장하도록 하죠. 1트를 희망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1트를 무척 희망하는데, 좀 소리만 들어도 아시겠죠? 좀 그래요. 여기가 조금 좀 그런 곳이라, 아하, 좀 꺼려지긴 하네. <laughs> 어쨌든간, 예, 가야죠. 뭐 안 갈 것도 아니고 어차피 갈 거면은 망설이지 않고 빠르게 가는 게 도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특별한 일이 없다면 어차피 가야 되는 것도 마찬가지고. 소리만 들리죠? 예, 자, 봅시다. 이제 시네마틱. 별로 전 개인적으로 보진 않은데 뭐 그러려니 하고 그냥. 자, 이겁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맞고 이제 야, 끔찍해요. 무한의 무한인데 진짜. 심지어 죽지도 않죠. 쟤네들은 서로. 죽지 않는 싸움이라니 끔찍하기 그지 없는데. 아유, 어떻게 저런 생각을 했는지. 저주 관련된 거는 역시 프롬소프트 남달라요. 끝없는 이거라니 참. 어쨌든 한번 처음엔 맞딜 한번 넣어보죠. 어떻게 되는지. 자, 맞딜을 봅시다. 일단 처음에 한방. 아유 아파라. 아유 아파라. 아, 죽고 싶지 않아요. 그쵸? 일단 잠불 하나 먹어주기로 하고. 아, 잠불 일단 먹어야겠네. 어차피 일단 1페이지 종료했습니다. 1페이지는 이렇게 할만해요. 생각보다. 워낙에 자기들끼리 잘 싸우기 때문에 제가 할 것도 별로 없고 알아서 다 되기도 하고 몹가.
드디어 이제 이 phase의 시작을 알리는 잔불들을 모으기 시작하죠. 발음 되게 꼬이네. 잔불들을 모으고, 예, 드디어 용사가 깨어납니다. 이 주인공은 짝퉁 용사예요. 어우, 렉 보세요. 시네마도 렉 걸리네. 미쳤네, 진짜. 이거는, 예, 어디부터 시작되는 렉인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CPU 점유율 70%대밖에 안 되는데, 와, 이렇게 렉이 심하면 대체 어쩌자는 건지. 자, 이 phase 갑니다. 이 phase 시작. 오, 저도 렉 걸려요, 게임에서. 게임 인게임이 너무한데 인게임 렉인데? 어우, 야, 미쳤네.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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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건 아니지, 이거사. 이건 아니지. 일단 물약을 좀 먹어주죠. 일단 단검 피해주고. 하나, 둘, 셋. 와, 아파라. 일단 물약 하나 먹어주고 바로. 어우야. 괜히 살벌했네. 괜히 살벌하네. 미쳤네, 미쳤어. 일단 이거 피해주고. 어우, 야야야야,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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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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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G. 오씨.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씨, 타이밍 빗나갔네. 어우, 그냥 무조건 피해야 되네, 근데 그냥. 어우, 야, 역시 염병 안 들어가네. 혹시나 하고 해봤는데 역시나 안 들어갑니다. 그쵸? 예, 맞딜로 그냥 깼습니다. 어우, 다행이네요. 어우, 못 깨는 줄 알았네. 그래도 1템 해야죠, 예의상.
제가 지금 한 짬이 있는데 이제 된 건가 안 된 건가? <laughs> 조금 모아했는데 지금 약간 좀 수다 떠느라 그냥 그러니 하죠. 어차피 좋아했던 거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마무리 지었고, 이제 또, 어디 보자. 잠시만요. 이제 보면은, 감시자 다 했고, 낭열의 소울 제사장으로 복귀를 해서 카사스의 묘지로 갈 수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이제 여기서 카사스의 묘지로 갈 수 있는 곳이고, 이제 일단 돌아가긴 돌아가야 됩니다. 어차피. 어우, 렉 봐라. 일단은 다시 돌아가서 레벨업 좀 하고.